안녕하세요. 신차털기 오세성입니다. 오늘은 BMW 뉴 4 시리즈 420i 모델을 만나봤습니다. 4 시리즈는 나오기 전부터 많은 관심을 받았던 모델인데요. 라디에이터 그릴이 vertical kidney grille이라고 해서 이렇게 수직으로 긴 형태가 적용됐습니다. 이게 많은 관심을 받은 데는 성공한 것 같아요. 후평도 있고 후평도 있고, 뭐 과거에 나왔던 모델들 중에서 이제 이렇게 수직형으로 되어 있는 BMW 차량들이 좀 있었는데 그 전통을 재해석을 했다, 현대적으로 재해석을 했다라는 평가도 있는 반면에 뭐 뉴트리아라던가 뭐 이렇게 돼지코 뭐 이런 평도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전반적으로 좀 최신 디자인이 적용됐고 이쪽에도 에어커튼도 상당히 크게 달렸죠. 뭐 BMW 4 시리즈 하면은 솔직히 약간 관심이 떨어지는 모델이긴 했습니다. 3 시리즈의 쿠페 모델 아니냐, 3 시리즈와 같은 이제 플랫폼 베이스를 이제 공유를 하는 그런 차량이기도 했고, 기존의 형태가 좀 많이 비슷했어서 그런 평가를 좀 많이 받았는데, 이번에 저 vertical kidney grille 적용하면서 정말 확연하게 3 시리즈와 차별화하는 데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. 네, 측면을 보시면 쿠페 모델인데 정말 날렵하게 떨어집니다. 라인이 되게 공격적으로 빠진 거를 볼 수 있고, 이 부분도 디테일이죠. 쿠페 안전벨트를 착용하기 불편할까 봐 이제 이렇게 가이드가 튀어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문을 열면은 가이드가 바로 들어갑니다. Frameless 도어로 멋을 더했고, 전반적으로 군더더기 없는 모습인 것 같아요. 이 옆면은 정말 잘 빠졌다. 그리고 컨버터블 모델도 나옵니다. 뒷부분은 뭐 BMW 최신 디자인이 적용된 것 같고요. 그렇게 크게까지 다를 건 없을 것 같은데, 트렁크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실내 공간이 잘 빠졌다. 400리터가 넘어가거든요, 이 트렁크도. 어지간한 짐을 실을 때는 뭐 문제없이 들어가겠다 싶은 생각이 들고요. 근데 약간 아쉬운 거는 요 트렁크에 이게 지금 아무것도 없죠. 힘으로, 요 안에 홈이 파여 있어서 힘으로 닫아야 됩니다. 이 차값이 이게 420i 모델인데 420i가 5,900만 원이 넘어가거든요. 네, 그런 차에 버튼 하나 안 넣어준 거는 약간 아쉽긴 하네요. 실내를 보시면 BMW 최신 디자인이 그대로 적용되어 있습니다. 이건 뭐 다른 모델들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유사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, 쿠페다 보니까 약간 이게 높이가 낮을 수 있는데 뒤에도 헤드룸을 파놓고 공간을 충분하게 확보한 거를 볼 수 있습니다. 뒷좌석도 있는데 사람이 앉으려면 앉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한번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, <clears throat> 자, 네, 4 시리즈 420i 같은 경우에는 쿠페 모델이다 보니까 뒷문이 없는데 뒷좌석은 있습니다. 타는 방법은 요 운전석 시트와 요 조수석 시트 뒤에 레버가 하나 있어서 제껴지고요. 제끼면은 앞으로 시트가 빠집니다. 그래서 탈 수 있게 공간을 마련해 주는 거죠. 이것저것 만지지 않아도 이렇게 깊게 쑥 들어갈 수 있고, 다시 이걸 당기면은 조수석 시트가 원래 설정되어 있던 그 위치로 돌아갑니다. 이렇게 앉았을 때 지금 레그룸에 주먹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공간이 있고요. 헤드룸도 막 여유가 엄청 많다는 건 아닌데, 많은 정도는 아닌데 요 안이 좀 파여 있어서 그렇게 크게 불편하지 않게 앉아 있을 수 있습니다. 머리가 약간 닿을락말락하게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개방감은 뭐 전면 유리나 요 선루프가 있어서 상당히 괜찮은 편입니다. 요 창문은 물론 약간 좁아요. 창문만 있으면 답답할 수 있는데 선루프가 하나 있는 게 정말 큰 다행이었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뒤에 뭐 공조장치 있고요. USB-C 포트 달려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슬슬 출발을 하고 주행 중에 과연 성능이 어떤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뉴 420i를 타고 있고, 일단 개방감이 상당히 뛰어납니다. 시야에 거슬리는 건 전혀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보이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상당히 잘 만들어져 있고, BMW 모델들하고 이제 공통적인 디자인이긴 한데, 가시성도 좋고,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거든요.
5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반자율주행 기능이. 지금 차선을 잡고 가고 있는데, 요 앞에 이제 트럭이 있는데 요 계기판에도 트럭 위치가 같이 잡히고 있습니다.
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아무래도 차 가격대가 5,900만 원대, 그리고 이게 M 모델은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최고 출력이 180마력 수준인데, 그러다 보니까는 다른 편의사양들은 BMW에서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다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실내 디자인 자체는 기존 모델 BMW 모델들하고 크게 다를 게 없어서,
500m 앞 제2여객터미널 방면 왼쪽 방향
딱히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고, 그냥 전형적인 BMW인 거죠, 이게. 그 자율주행 기능 나름 나쁘지 않게 되어 있고, 아무래도 4 시리즈만의 무언가를 추구를 한 것 같은데 외관에서는 확실하게 성공을 한 것 같아요. 4 시리즈란 이런 것이다. 근데 주행 성능에서는 글쎄요, 아직까지 모르겠어요. 3 시리즈와의 차별점이 성능 자체에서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. 예. M 모델을 타봐야 더 느껴질까 싶기도 하고요. 아무래도 BMW 하면은 이제 주행 감각이 얼마나 잘 나오느냐가 중요하겠죠. 스포츠 모드로 바꾸고 한번 배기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M 퍼포먼스 모델은 아니다 보니까 막 그렇게 엄청나게 울릴 정도의 그런 배기음이라던가 출력까지는 기대하기 어려울 것 같고요. 딱 180마력 그 수준에서 즐길 수 있는 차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M 퍼포먼스 모델도 이제 같이 나오고요. 예. 그 차 같은 경우에는 8천만 원대 가격으로 이것보다는 훨씬 비싼 편입니다. 그래도 이 차도 이제 일단 디자인이 상당히 이쁩니다. 이게 디자인이 괜찮은데다가 주행 성능도 일반적인 세단 뭐 이런 쿠페들하고 비교할 경우에는 상당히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수치적으로 말하면 약간 부족할 수 있겠습니다만은
전방에 안개주의 구간입니다.
감성적인 영역에서 있어빌리티를 좀 충족할 수 있는 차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반적인 뭐 그런 고성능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동차의 그 자체 성능에 주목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다양한 편의사양, 안전기능 이런 건 좀 부족한 편이거든요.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 정말 잘 갖춰져 있고, 지금 속도를 살짝 낮춰서 옆 차선에 차가 지나갈 겁니다. 계기판에 이제 그게 뜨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. 예, 옆에 지금 차가 지나가는 게 실시간으로 인식이 됐죠. 이런 편의 기능을 누리는 게 뭐 고성능 차량에서는 막 그렇게 흔하진 않더라고요. 예. 운전도 좀 쉽게, 그리고 좀 이쁜 차, 성능도 답답하지 않고 나쁘지 않은 그런 차량을 찾는다. 그리고 또 그걸 BMW가 만들었다.
이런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모델 아닐까. 뭐 BMW가 의도했던 3 시리즈와의 구별화, 이거는 논외로 하더라도 소비자 입장에서도 4 시리즈 하면은 3 시리즈 쿠페 아니야? 에서 좀 더 넘어가서 BMW의 고유의 쿠페 디자인이 살아있는 멋있는 차를 사고 싶다라고 할 때 그럼 4 시리즈라는 대안이 될 수 있는 그런 수준까지 올라왔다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네, 물론 고성능을 원하시면은 M으로 가셔야 되고요.
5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. 속도에 주의하십시오.
네, 지금까지 BMW 420i 모델을 타봤는데 어떠셨나요? 마음에 드셨나요? 아무래도 라디에이터 그릴이 가장 큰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 차량이었습니다. 뭐 그릴 자체도 기능도 많이 들어가긴 했어요. 여기 카메라 달려있고 양옆에 센서, 레이더, 그리고 이제 램프도 이제 BMW 사상 가장 얇은 납작한 헤드램프를 써서 저 라디에이터 그릴이 훨씬 더 돋보이는 상황이죠. 그리고 쿠페답게 요 옆면 라인은 정말 잘 빠졌습니다. 네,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과연 호에 속하실지 불호에 속하실지는 한번 <laughs> 보시는 분들마다 정말 다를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는 상당히 호불호는 탈 수 있지만 예쁜 차고 3 시리즈와의 차별화에도 확실하게 성공을 했다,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5,900만 원, 그리고 M440i도 같이 나오는데 그 차 같은 경우에 8,100만 원. 물론 M만큼은 아니겠지만 성능은 충분히 만족스러웠고 일상적으로 타기에도 크게 불편하지 않은 그런 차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네, 이번 신차 털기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